혈자리입니다. 아이들에게는 키가 크고, 예, 갑상선 쪽으로 문제 있는 분들은 아주 시원하고 회복이 잘 빠릅니다.
지금 웃고 계신데 환자가.
예, 여기는 승모근 혈자리입니다. 승모근, 어깨가 뭉치거나 이러신 분들을 3초간 지압해주시면 풀어집니다. 승모근 혈자리. 네, 이 밑에는 폐기관지 혈자리입니다. 폐기관지.
이 발열 치료를 통해서 치료받은 사례가 많으신가요?
네, 아주 많습니다. 공황장애도 치료되고요. 우울증, 또 갱년기, 또 변비, 또 알 수 없는 통증들, 불면증, 많은 것이 알 수 없는 <clears throat> 자율신경 실조증도 치료되고 많이 많이 치료됩니다.
배우도 좀 찍어. 배우 얼굴.
그.